계속 먹고 있어. 우와. 예쁘다.
And Tina said, because then I wanted to go to Ravello. Ravello's up above the mall. And Tina said, I'm not spending one more minute to go back.
연어가 들었는데 맛있어요. 거의 삼십 분 지연되고 지금 출발합니다. 파스타 맛이 난다, 그치?
음, 토마토 바질.
맛있다. 다음 간식은 귤입니다. <laughs> 계속 먹고 있어. 얍. 지금 눈이 너무 많이 와서 기차가 더 이상 못 간다고 준비된 버스로 갈아타고 가래서 지금 내렸어요. 와, 이 동네 눈 진짜 많이 왔다.
진짜 많이 왔네. 뮌헨 시내랑은 뭐 차원이 다른데.
음. 피난길인데? <laughs> 어, 피난길에 올랐어.
<laughs> 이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다 버스로 갈아타. 올 때가 큰일이네.
여기 올 때도 걱정이다.
어.
기차에서는 내렸지만 이 동네가 너무 아름다워요. 마을이 진짜 예쁘다. 이제 이 칠십팔 번을 또 갈아타고 올라가면 됩니다.
Nächster Halt: Pulverturm.
여기는 무조건 가이드로 다녀야 되는데 한 시간을 더 기다려야 돼서 간단히 뭐 사 먹으려고요. 뭐 먹을까? 핫도그 하나랑 어, 뭔가 라면 같은 것도 있다.
음, 라면도 있어. 오 유로야?
커리부어스트 먹고 싶었는데 드디어 샀습니다. 아이고. 먹어보자. 우와, 감자 엄청 뜨겁고 짜.
음.
평범한 가게인 것 같아. <laughs> 뜨거워. 또 소세지의 나라 아닙니까?
좋습니다.
음, 음, 평범한 맛입니다. <laughs> 그래도 나쁘진 않습니다.
음.
저희는 지금 성으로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사십 분 걸린다고 팜플렛에 돼 있는데 실제로는 이십 분 정도 걸린대요. 저기 성이 보여요. 지금 나무에 가려졌다. 너무 아름다워요. 하지만 내 숨이 엄청 차가 있어 벌써.
이제 말 없는 브이로그가 됐어.
어, <laughs> 이제 말이 없어질 예정입니다. <laughs> 저기에 성이 있습니다. 저거 타고 싶다. <laughs> 말이 통실통실해. 아, 와. 아름답고요.
진짜 신선해 보인다.
어. 우와, 엄청 성이 가까워졌어요.
와, 진짜.
우와. 이 디즈니랜드 성 아니야.
그렇습니다.
늦지 않게 왔어.
아,
다행이다. 우리가 사백칠십 번인데 지금 사백육십팔 번을 부르고 있어요.
칠십 번.
딱 맞춰왔다.
딱이네.
갑시다. 키친도 작다.
음, 그렇게.
빵틀인가 보다. 이건 백조 모양.
원래는 이 다리로 가서 보면 엄청 멋있다고 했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서 막혀 있어요. 아쉽다.
음.
성 내부는 생각보다 내부는 되게 작았어. 그리고 생각보다 최근에 만들어진 거여서 되게 옛날이 아니어서 조명도 있고 호출벨 시스템도 <laughs> 있고.
어. 그 히팅도 중앙난방도 있었다는데.
어, 그리, 그래서 꽤나 현대적인 그런 내부 시스템이었습니다. 진짜 멋있다. 우와.
Five, five lakes. One, two, another where we stand, and then the river two, and the
우와! 아찔하다. 우와. 유리 깨졌어. 나무에 가려졌다. 어, 도너츠. 이거 먹을래?
가격은 안 써있네.
세 개에 삼 유로래.
아하. Can you get three of them? Yes, of course.
오.
음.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laughs> 귀엽다.
응. 눈 내린 거 같네. 맛있겠다. 여기도 샵이 있어. 음. 음. 아니, 가득 찼어.
어, 뭘로? 어? 빵이네?
응. 어, 뜨거워.
뜨거워.
이제 또 걸어 내려갑니다. 아, 말 힘들겠다.
음.
이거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말이 무릎이 얼마 안 좋겠어.
음.
저희는 구시가지에 와서 맥주랑 소세지를 저녁으로 먹으려고요. 지금 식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디 있나? 아, 이거? 여기가 맥주로 유명한 데래요. 우와, 엄청 큰가 봐.
우와.
<gasps> 진짜 커. 그냥 빈자리에 아무 데나 앉으면 된대요. 신기하다. 근데 빈자리가 없어. 와, 진짜 크다.
일 리터야, 일 리터.
맛있어? 오. 와. 얘는 소세지 모듬 세트고 세 종류인가 보다. 그리고 또 학센을 주문했습니다. 이, 이 집 학센은 이렇게 뼈다귀가 있어요. <laughs> 일 일 일 학센 중입니다. 저는 흑맥주 같아 보이지만 콜라를 주문했어요. <laughs> 짠. 음. 이 집에서 콜라 주문한 사람 나밖에 없는 것 같아.
진짜 크다.
이 양배추가 약간 백김치 같아.
어어.
꼬득꼬득해. 산적 같다. <laughs> 발골 중이야.
발, 발골하기. 더는 안 되겠다.
<laughs> 짠. 어, 이거 그때 먹었던 파 뿌려진 거다.
음, 음, 음. 아.
얘는 치즈도 있나 봐.
어.
햄.
햄도 들어갔어, 걔.
얘는 크림, 그냥 크림치즈 기본으로 먹을까? 종류가 진짜 많다. 얘는 뭐지?
파마산이 들어갔나봐, 로즈마리랑.
아,
얘는 치즈고,
아,
얘는 베이컨도 들어갔나봐. Käse Schinken.
우와. 이게 치즈?
Käse?
아이, 아.
Hallo.
와. 따뜻하진 않아. 차갑게 식었어. 딱딱하네. <laughs> 딱딱하고 질깁니다.
저기 시위대가 행진하고 있어요. 무슨 시위인지 모르겠네.
자연을 보호하자는 컨셉인가 봐.
아,
Plant a tree.
아, 여기는 뮌헨대학교 근처인데, 대학가인데, 어, 학생들이 길에서 길 걸어다니면서 맥주병을 들고 막 마시고 다녀요.
지금 열두 시도 안 됐는데.
어, 지금 열두 시도 안 된 대낮인데, 그리고 눈도 오고 있습니다. <laughs> 엄청 추운데 막 맥주를 길 가면서 마시고 있습니다. 간판이 귀엽다.
그러게.
커피 향이 너무 좋다, 그치? 이 니트도 제가 어제 오늘 입어야지 생각했는데 <laughs> 어젯밤에 선수 쳤어요. 자기가 이걸 입겠다고 저한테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양보했어요. 과일이 너무 귀엽게 돼 있어.
오.
오, 뭔가 traditional 파스타라고 돼 있길래 시켜봤어요. 스위스 치즈랑 어, onion.
응. Onion, onion 튀김.
어.
응.
우와, 예쁘다.
진짜 예쁘다.
와, 예쁘다. 우리 집에 있는 건 이것뿐. <laughs> 음, 음, 모듈.
자유자재로 그 유닛을 어, 붙일 수 있으니까.
이 의자 데려가고 싶다.
음, 요거가
Detailed plan how we on one side.
Mm-hmm. Mm-hmm.
Then we have the kitchen for our, our colleague.
Uh-huh. Mm-hmm.
Yes, so this is my card in case you do have questions.
음.
Um, exactly, that's for you.
Oh, thank you so much.
Es gibt englische und deutsche.
Jein, sage ich gerne, weil ähm,
Ja, genau. Ja, so mit diesen Hängern, also so it's uh, hanger, hangers, not really
Frame.
아.
frame, but hangers.
A hanger?
Um, so it's twenty-seven euros.
어, 좋아요. 포스터 득템했습니다. 미국에서도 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괜히 기분에.
<laughs> 뉴욕 매장에서 팔았을 수 있겠다. 생각해보니.
우주선 같이 생긴 작품이 있습니다. 어, 추워.
이거 부서졌었나봐, 그치? 재건한 게 되게 딱 티가 나게 재건을 했다, 일부러.
어, 그러게. 딱 컬러를 일부러.
어.
저 문은 무엇입니까?
저 문은 쾨닉스, 쾨닉스, 저게 쾨닉스플라츠인데,
<laughs> 말 똑바로 해주십시오.
이게 영어로 말하면 King's Place고, 독어로는 쾨닉스플라츠.
어. 어. 여기는 유명한 현대미술관입니다. 아주 심플한 애들로만 <laughs> 데려갑니다. 너무 내 스타일이 느껴지는 요 많은 화려한 것들 중에. 얘는 뭘까? 희한하게 생겼다. 프레첼 엄청 커.
진짜 크다. 비슷한데 대신에 가운데 커스타드 크림이 들었어. 이게 더 맛있다.
<laughs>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뒤에 독일 청년들이 단체로 탔는데 맥주를 박스로 들고 타고 지금 마시고 있어요. <laughs> 조용하던 열차 칸이 엄청 시끄럽습니다. 빨리 술 먹고 잠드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Alter, das werden wahrscheinlich
웃고 떠들고 우와! 바닥을 치고 트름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Wir haben ja nur zwölf Minuten. Ich glaube nicht. Und dann laufe ich zu Gleis zwölf dann.
이거는 좀 특이해서 사봤는데 겉에 슈가가 코팅된 것 같아요. 잠을 자려고 했으나 너무 시끄러워서 잠을 자지 못하고 빵을 꺼냈습니다.
음, 그냥 먹어야겠는데? 음.
Ja, schauen wir mal.
안에 또 뭐가 들었어?
페스츄리야.
아,
그 외에는 엄청 달아.
음,
사이에, 아, 이게 사과인가 보다.
음, 그게 애플인가 봐. 음.
음, 꽈배기랑 맛이 비슷해.
음.
한 시간 동안 참다가 술 취해서 더 시끄러워져서 좀 앞쪽으로 자리를 옮겼어요. 여기 앉아있다가 누가 타면 또 자리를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최악의 기차 경험입니다.
Gleis eins. Hier besteht noch das Regionalexpress Richtung Sonnenberg über Forchheim. Heute gegen achtzehn Uhr vierunddreißig Gleis eins.
드디어 베를린에 도착을 했습니다. 베를린 기차역은 거의 공항처럼 좋아요.